서해 바다에서 저는 전쟁을 봤습니다. 총도 없이 고요한 바다 위에서 벌어진 숨막히는 사투. 믿을 수 없는 현실이 제 눈앞에서 펼쳐졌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중국 어선들이 한국의 해역을 침범하고 한국 해경이 이에 맞서는 처절한 현장이었죠. 그런데 이상한 점은 해경 순시선에 무기가 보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쇠파이프와 작살을 휘두르는 불법 어선들을 맨몸으로 막아서고 있었어요. 충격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어째서 이런 위험한 상황에서도 총 한 자루 없이 싸워야 하는 걸까요? 저는 리카 요한센입니다. 노르웨이 해양 전문지 오션 실드의 수석기자로 전 세계 바다에서 벌어지는 분쟁과 해양 안보 문제를 취재해왔어요. 북유럽 해양 안전 강국 출신답게 철저한 논리와 규칙이 지배하는 바다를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한국 서해에서 목격한 현실은 제가 알던 해양 안보의 개념을 완전히 뒤흔들었죠. 경감님, 대체 왜 무장을 안 하는 겁니까? 순시선 위에서 정도영 경감에게 물었습니다. 정 경감은 고요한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더니 우린 경찰입니다. 경찰은 국민을 지키는 거지 죽이는 게 아니에요. 그 순간 중국 어선에서 무언가가 날아왔습니다. 쇠파이프였습니다. 순식간에 우리 순시선 갑판대를 강타했고 인근에 있던 해경 대원이 쓰러졌어요. 선장이 고함을 질렀습니다. 의무병, 부상자 발생. 우리 눈앞에서 한 명의 해경이 쓰러진 거예요. 전 세계 해양 분쟁 지역을 다녀봤지만 이렇게 무방비 상태로 치명적인 위협과 맞서는 경찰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이건 전쟁이 아니라 학살에 가까웠죠. 이재훈 대원, 정신 차려. 주변 대원들이 부상자에게 달려갔습니다. 쓰러진 이재훈 대원은 눈을 희미하게 뜨고 나를 바라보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기자님, 이거 기사 쓰시면 뭐가 바뀔까요? 그 질문이 가슴을 찔렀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해양 분쟁을 취재해왔지만 실제로 무엇이 바뀌었나요? 바다는 여전히 약탈과 폭력의 장소였고 이를 지키는 사람들의 희생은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이재훈 대원이 쓰러진 모습을 바라보며 제 마음속에서도 무언가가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이 모든 일이 시작된 건 불과 2주 전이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제가 이런 상황에 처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죠. 노르웨이 오슬로 아침 편집회의가 한창이었습니다. 오션 실드 편집실은 여느 때와 같이 활기찼고 세계 각지의 해양 소식이 오가고 있었죠. 그때 편집장 에릭이 동아시아 해양 안보 특집을 제게 맡겼습니다. 한국 해역의 중국 어선 문제를 조사하라는 지시였어요. 저는 의구심을 느꼈습니다. 한국이라면 그저 미국의 보호를 받는 조용한 나라 정도로만 인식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중국, 러시아, 북한 사이의 긴장 속에서 미 해군의 보호에 의존하는 국가라고 생각했죠.
편집장에게 한국 해양 안보가 흥미롭지 않다고 솔직히 말했습니다. 그들의 해양 안보 역량이 미미하다고 여겼기 때문이었죠. 편집장은 이 발언에 안경을 올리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는 지난달 서해에서의 충돌 소식을 언급하며 한국 해경이 총기 없이 맞서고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주었어요. 해양 강국 출신인 제게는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자신감 넘치는 태도로 취재 의지를 밝혔습니다. 한국의 무장하지 않는 전략이 과연 효과적인지 직접 확인해 보겠다고 말이죠. 비행기 안에서 한국 해양 안보에 관한 자료를 검토하며 노트북에 메모했습니다. 한국 미국의 보호 아래 있는 해양 안보 약소국. 독자적 대응 능력 부족. 무장 능력 제한적. 이런 선입견을 가지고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택시 창문 너머로 펼쳐진 한국의 활기찬 도시 모습과 먼 바다가 보이는 순간들은 이 취재가 예상보다 복잡할 수도 있겠다는 예감을 들게 했습니다. 하지만 제 자신감은 여전했어요. 해양 안보 분야의 전문가로서 한국의 현실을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명쾌하게 정리해 보여주겠다는 의지가 확고했으니까요. 한국 해양 안보? 직접 보고 깔끔히 정리해주지. 서해지방해양경찰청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현대적인 시설이었습니다. 정도현 경감이 저를 맞이했고 그의 첫인상은 의외로 부드러웠어요. 눈가에 깊게 패인 주름은 그의 오랜 경력을 말해주는 듯했고 태양에 그을린 얼굴은 바다에서 보낸 시간의 흔적이었죠. 정 경감은 멀리서 온 저를 반갑게 맞이하며 한국 해경의 현실을 보여주겠다고 했습니다. 브리핑룸으로 안내된 저는 벽면 스크린에 서해 지도와 중국 어선들의 침입 경로를 주시했습니다. 한쪽에는 압수한 불법 도구들이 전시되어 있었어요. 쇠파이프, 작살, 심지어 자루가 달린 쇠망치까지. 정 경감의 설명에 따르면 이것들은 지난달 압수한 것들로 중국 어선들이 한국 해경을 공격하는 데 사용한 도구였습니다. 저는 그렇다면 해경은 어떻게 대응하는지, 총이나 다른 방어 장비는 없는지 물었어요. 그의 대답은 충격적이었습니다. 해경은 무기를 들지 않고 철봉과 고무탄 정도가 전부라는 것이었습니다. 세계적인 해양 강국들이 모두 강력한 해상 방어 체계를 갖추고 있는데 이렇게 치명적인 위협 앞에서 무장도 제대로 하지 않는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이해할 수 없다는 제 항의에 정 경감은 창밖으로 보이는 바다를 바라보며 의미심장한 대답을 했습니다. 그들은 경찰로서 죽이는 것이 아닌 지키는 일을 하며 국민을 대신해 맞는 것도 그들의 몫이라고 말이죠. 논리적으로는 전혀 말이 되지 않았지만 그의 눈빛에서는 단호함이 느껴졌습니다. 반박하려는 순간 정 경감의 무전기가 울렸고 오늘 밤 출항 준비가 됐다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그는 저에게 직접 현장을 보여주겠다며 그때 우리 방식의 옳고 그름을 판단하라고 제안했어요. 저녁이 되자 해경 순시선에 올랐습니다. 배는 생각보다 컸지만 무장은 정말 최소한이었어요.
대원들은 방호복과 헬멧만 착용했고 일부는 고무탄 발사기와 철봉을 들고 있었습니다. 누가 봐도 충분한 방어 장비라고 할 수 없었죠. 바다로 나가는 동안 저는 노트북에 관찰 내용을 기록했습니다. 한국 해경의 현대화된 시설에 비해 현장 대응 장비는 열악하고 무기 없는 대응 방식은 위험하며 비효율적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정 경감의 지키는 것에 대한 철학적 관점이 현실과 괴리되어 있다고 생각했어요. 해가 완전히 지고 달빛만이 바다를 비추는 시간, 정 경감은 침입자들이 곧 올 것이라며 준비를 당부했습니다. 대원들의 표정이 긴장으로 굳어졌고 해안선은 점차 멀어졌습니다. 이제 우리는 완전히 바다에 있었고 그 어둠 속에서 무언가가 다가오고 있었어요. 냉소적인 시선으로 바라보던 제가 실제 위험 앞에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될지 당시엔 상상도 못했습니다. 밤 11시가 넘은 시간 바다는 흐릿한 달빛에 반짝이며 고요했습니다. 너무 고요했죠. 해경 순시선의 엔진 소리마저 최소한으로 줄인 채 우리는 서해 한가운데에 떠 있었어요. 저는 선박 브릿지에서 정 경감과 함께 레이더 화면을 주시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조용한 이유가 의아했던 저에게 정 경감은 레이더를 가리켰습니다. 화면 한쪽 구석에 작은 점 몇 개가 천천히 움직이고 있었어요. 그는 조용한 바다가 가장 위험하다고 설명했습니다. 불법 어선들이 바람 없는 밤을 노려 파도 소리에 엔진 소리를 숨기고 레이더에 잡히지 않게 속도를 줄여 접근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설명을 듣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어부들의 행동이 아니라 군사작전과 같은 체계적이고 계획적인 침투였습니다. 레이더 화면을 자세히 살펴보니 붉은 점들이 점점 우리 쪽으로 다가오고 있었어요. 정 경감에게 확인하자 현재 약 10척의 중국 어선이 확인되었지만 더 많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그룹으로 움직이며 앞선 배들이 해경을 유인하는 동안 뒤따르는 배들이 영해 깊숙이 침투해 불법 조업을 한다는 전략을 사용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숨을 깊게 들이마셨습니다. 해양 기자로서 많은 해역을 다녀봤지만 이런 침투 패턴은 처음 보는 것이었어요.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이런 상황이 매일 밤 반복된다는 점이었습니다. 매일 이런 식으로 싸우는 이유와 국제법으로 해결하지 않는 이유를 물었습니다. 유엔 해양법 협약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정 경감은 쓴 웃음을 지으며 여기서는 법이 종이 쪽지에 불과하다고 했습니다. 중국 어선들에게 한국 영해에서 나가달라는 요청은 무시될 뿐이었습니다. 대화 중에 레이더에서 경고음이 울렸고 모든 대원들이 위치로 이동했습니다. 데크로 나가니 바다의 고요함이 더욱 선명하게 느껴졌습니다. 달빛에 반짝이는 물결만 보일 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지만 레이더는 분명 무언가가 다가오고 있음을 경고하고 있었습니다. 정 경감이 건네준 야간 투시경을 통해 바라보니 어둠 속에서 불빛 없이 움직이는 형체들이 보였습니다. 5척 아니 적어도 8척의 배가 고스트처럼 바다 위를 미끄러지듯 접근하고 있었어요. 바다 위에 경계선이 보이지 않는다는 사실이 무서울 정도로 생생하게 다가왔습니다.
이하은 대원이 경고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한국어와 중국어로 대한민국 영해 침범 사실을 알리고 즉시 철수할 것을 요구했지만 어선들은 멈추지 않고 오히려 속도를 높였습니다. 이하은 대원은 작은 목소리로 그들이 절대 듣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정 경감은 고무탄 발사 준비를 지시하며 마지막 경고를 보냈지만 어선들은 여전히 접근했습니다. 갑자기 한 배가 방향을 틀어 우리 순시선을 향해 돌진하기 시작했고 충돌을 피하기 위해 급격히 회피 기동을 해야 했습니다. 스쳐 지나가는 어선에서 무언가가 날아와 순시선 데크에 떨어졌는데 쇠파이프였습니다. 정 경감은 침착하게 지시를 내렸습니다. 이 구역을 벗어나지 말고 유인 전술에 말려들지 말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불법 조업이 아니라 국경을 넘나드는 조직적인 침투였고 한국 해경은 매일 밤 무기도 제대로 없이 이 위험한 게임에 참여하고 있었습니다. 목이 메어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지 물었을 때 정 경감의 대답은 단호했습니다. 바다가 비록 선이 보이지 않아도 엄연한 그들의 영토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말이 제 가슴에 묵직하게 내려앉았습니다. 바다는 보이지 않는 경계 때문에 더 취약하고 더 지켜야 할 공간이었던 것입니다. 다음 날 아침 정 경감의 제안으로 전라남도 신안군 덕목도로 향했습니다. 어촌을 직접 보면 바다가 어떤 의미인지 더 잘 이해할 수 있다는 그의 말에 동의했습니다. 작은 연락선을 타고 40분 항해 끝에 아담한 섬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항구에 도착하자 소금기 묻은 바닷바람이 얼굴을 스쳤습니다. 정 경감은 평생 바다와 함께한 사람을 소개하겠다며 저를 안내했습니다. 김상철 어르신은 70대 후반의 노인으로 거친 손등과 깊게 패인 주름이 평생 바다에서 일해온 흔적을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는 오래된 그물을 손질하며 우리를 맞이했습니다. 정 경감을 반갑게 맞이한 김 어르신에게 저는 노르웨이에서 온 기자임을 소개받았습니다. 김 어르신은 그물 손질을 잠시 멈추고 저를 바라봤습니다. 그의 눈빛은 세월의 무게를 간직한 듯 깊고 조용했습니다. 김 어르신은 자신의 삶에 대해 간략히 말했습니다. 그와 그의 조상들이 모두 이 바다에서 고기를 잡으며 살아왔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러다 그물 사이에 난 큰 구멍을 가리키며 어젯밤 중국 배들이 그물을 걷어내고 가면서 생긴 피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런 일이 요즘 일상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김 어르신의 목소리에는 분노보다 깊은 슬픔이 묻어 있었습니다. 그것은 오랜 시간 체념해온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종류의 슬픔이었습니다. 신고를 해보았냐는 제 질문에 그는 넓은 바다에서 그물을 찾아줄 사람이 없고 해경도 바쁘다고 대답했습니다. 말을 하던 김 어르신의 시선이 잠시 정 경감에게 머물렀습니다. 그 짧은 순간 두 사람 사이에 무언가가 오가는 듯 했습니다. 생계에 대한 제 질문에 김 어르신은 한숨을 내쉬며 살아가는 것보다 바다의 미래가 더 걱정된다고 말했습니다. 자녀들이 모두 도시로 떠난 지금 이 바다를 누가 지켜나갈지가 그의 가장 큰 염려였습니다. 그때 옆에서 조용히 듣고 있던 김 어르신의 며느리가 입을 열었습니다.
그녀는 남편이 바다에서 사고로 세상을 떠났으며 아들은 해경으로 근무하다 중국 어선과의 충돌로 다쳐 서울에서 재활 중이라는 가슴 아픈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순간 숨이 멎는 듯 했습니다. 정 경감의 표정이 굳어졌고 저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한 가족이 바다에서 남편을 잃고 아들은 그 바다를 지키다 다쳤다는 사실이 가슴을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그럼에도 그녀는 아들이 바다를 지킨다고 했을 때 자랑스러웠다고 말했습니다. 그저 누군가 이 바다를 조금 더 잘 지켜줬으면 하는 바람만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녀의 눈에 맺힌 눈물이 말하지 않은 고통을 대변하고 있었습니다. 김 어르신은 천천히 일어나 방파제 끝으로 걸어갔고 저는 그를 따라갔습니다. 망망대해를 바라보며 그는 자신의 아버지가 이 바다에서 생을 마쳤고 자신도 언젠가는 이 바다로 돌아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것이 그들의 삶이며 이 바다가 그들의 목숨이라는 그의 말에서 깊은 애착과 운명적 유대감이 느껴졌습니다. 덕목도에서의 만남 후 저는 다시 해경 순시선에 올랐습니다. 단순한 관찰자가 아닌 이해하려는 마음으로요. 정 경감은 오늘이 특히 위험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만조 시간과 겹치는 때는 중국 어선들이 가장 많이 침입하는 시간대였죠. 특수부서의 이재훈 대원도 함께했습니다. 30 초반에 그는 해경 최고의 격투 전문가였어요. 노르웨이의 해양 경계 수비 방법을 물었을 때 저는 무장 순찰선과 무력 사용이 가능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재훈은 한국은 다른 접근법을 가졌다고 말했습니다. 대화가 끝나기도 전에 레이더에서 경고음이 울렸습니다. 20척 넘는 배가 접근하고 있었어요. 모든 해경이 각자 위치로 이동했고 서치라이트를 비추자 중국 어선들이 밤바다를 가르며 다가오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이하은 대원의 경고 방송이 시작되었지만 어선들은 계속 접근했습니다. 정 경감의 지시로 순시선이 가장 가까운 어선으로 향했습니다. 그때 어선에서 쇠주머니가 날아와 갑판에 떨어졌어요. 철수 명령이 내려졌지만 늦었습니다. 두 번째 물체가 이재훈 대원의 어깨를 강타했고 그가 쓰러졌습니다. 현장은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저는 두려움과 충격으로 몸이 굳었어요. 쓰러진 이재훈은 희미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기자님, 이거 기사 쓰시면 뭐가 바뀔까요? 그 질문이 가슴을 찔렀습니다. 제가 쓴 수많은 기사들, 그것들은 정말 무엇을 바꾸었을까요? 이재훈 대원을 후송하기 위해 항구로 돌아오는 길에 정 경감은 지난해에만 8명의 대원이 중상을 입었다고 말했습니다. 무기를 사용하지 않는 이유를 물었을 때 그는 바다에서 총성이 울리면 전쟁이 될 수 있으며 그것을 막기 위해 해경이 대신 맞는 것이라고 설명했어요. 병원에서 의사는 이재훈의 어깨 인대가 심하게 손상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날 밤 정 경감은 우리가 철수한 후 중국 어선 50여 척이 더 침입했다는 무전을 받았어요. 이렇게 싸워도 이렇게 희생해도 바다는 여전히 빼앗기고 있었습니다. 이재훈 대원의 부상 이후 저는 며칠간 덕목도에 머물렀습니다.
매일 아침 김상철 어르신을 따라 바다로 나갔습니다. 새벽 안개 속 작은 배 위에서 우리는 잔잔한 대화를 나눴어요. 김 어르신은 바다에 보이지 않는 경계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사람들도 그걸 알면 좋겠다는 제 말에 그는 사람들은 경계를 만들고 또 넘나든다고 그게 우리의 숙명 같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손은 계속해서 찢어진 그물을 꿰매고 있었죠. 왜 계속 바다를 지키냐고 물었을 때 그는 잠시 바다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바다는 다 기억해요. 누가 지켰고 누가 등을 돌렸는지. 바다는 절대 잊지 않아요. 마을로 돌아오는 길에 어촌 앞바다에서 아이들이 놀고 있었습니다. 그중 김 어르신의 손녀가 달려와 안겼어요. 소녀는 저에게 무서운 중국배 이야기도 쓸 것인지 물었습니다. 어린 아이조차 바다의 위협을 알고 있다는 사실이 충격적이었습니다. 소녀는 할아버지가 바다에 나갈 때마다 어머니가 밤마다 기도한다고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바다를 지키는 사람들 뿐 아니라 그들을 기다리는 가족들의 침묵과 인내도 결코 가볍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저녁에 마을 사람들이 모인 자리에서 김 어르신의 며느리는 아들이 재활을 잘하고 있으며 내년에 다시 바다로 돌아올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했습니다. 모두가 반가워했지만 그 속에는 걱정도 묻어 있었어요. 숙소로 돌아와 창밖을 바라보니 멀리 해경 순시선의 불빛이 보였습니다. 그들은 오늘도 바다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총 한 자루 없이 오직 의지와 책임감으로만 무장한 채 말입니다. 제 노트북을 열고 지금까지 쓴 내용을 다시 읽었습니다. 처음 쓴 문장 한국 해경 무기 없는 대응은 비효율적이고 위험하다를 지우고 새로 썼어요. 한국 해경 바다를 전쟁터로 만들지 않기 위해 자신들의 희생으로 지켜내는 사람들. 노르웨이로 돌아오는 비행기에서 저는 계속 기사를 다듬었습니다. 이제 단순한 해양 안보 보고서가 아니라 바다를 지키는 사람들의 이야기였어요. 오슬로에 도착해 편집장 에릭과 만났습니다. 그는 제 기사가 처음과 많이 달라졌다고 지적했죠. 모든 이야기를 듣고 그는 바다의 끝에서 지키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전면 특집을 내보내기로 결정했습니다. 기사가 발행된 다음 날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유럽 전역의 언론과 해양 안보 전문가들이 주목했어요. 한국 해경의 접근 방식을 비판하는 목소리도 있었지만 대부분은 그들의 용기와 헌신에 경의를 표했습니다. 며칠 후 해양안보국제포럼에서 강연을 했습니다. 그들이 무기 없이 바다를 지키는 이유, 그것이 단순한 법 집행이 아니라 평화를 위한 더 깊은 의미가 있음을 설명했어요. 정도현 경감으로부터 메일이 왔습니다. 그는 제 기사를 읽었고 해경 대원들 모두가 감명받았다고 전했어요. 특히 이재훈 대원이 병상에서 계속 기사를 읽으며 이제 그들의 싸움이 세상과 연결되었다고 느꼈다고 합니다.
중국 측에서도 반응이 있었습니다. 불법 조업 선박 숫자가 줄었고 외교적 대화가 시작되었다고 하네요. 작은 변화였지만 의미 있는 첫걸음이었습니다. 세계 주요 언론들이 한국 해경의 이야기를 보도하기 시작했고 제 기사는 유엔 해양법 회의에서도 인용되었어요. 김상철 어르신의 며느리에게서 편지가 왔습니다. 정부가 어촌 지원 사업을 확대했고 그녀의 아들이 재활을 마치고 해경 교육대에서 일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편지 끝에는 김 어르신의 손녀가 그린 그림이 있었습니다. 바다 위 배와 그 위에 서 있는 사람들 모습에 우리 바다를 지켜줘서 고마워요라고 쓰여 있었어요. 창밖으로 오슬로의 항구가 보였습니다. 제 마음은 여전히 한국의 서해 바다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처음 한국행 비행기를 탔을 때 저는 단지 미국의 보호를 받는 약소국의 해양 정책을 비판하러 갔었죠. 그러나 돌아온 지금 제가 본 것은 강인함의 다른 형태였습니다. 총과 포성 없이도 위협 앞에서 물러서지 않는 용기. 자신의 몸을 내던져 바다를 지키는 헌신. 그리고 그 모든 것의 바탕에 깔린 깊은 인내와 지혜. 한국은 제게 힘이란 무엇인지를 다시 생각하게 했습니다. 노트북을 열고 새로운 기사를 시작했습니다. 바다를 지킨다는 것은 싸움이 아니라 책임입니다. 한국 해경은 그 책임을 무기 없이 오직 인내와 용기로만 감당하고 있습니다. 정도현 경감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다시 한국에 올 계획이 있는지 물었습니다. 서해 일출을 보여주고 싶다고 했어요. 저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이번엔 기자가 아니라 바다의 기억을 지키는 사람으로서 방문하고 싶어요. 그날 밤 오슬로의 고요한 부두에 홀로 서서 별을 바라보았습니다. 같은 하늘 아래 지금 서해에서는 누군가가 또 바다를 지키고 있겠지요. 그들에게 언어나 국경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직 지켜야 할 가치, 의미 있는 희생, 그리고 잊지 않는 바다의 기억만이 있을 뿐입니다. 이제 저는 압니다. 진정한 강함이란 얼마나 큰 무기로 위협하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큰 희생을 감내할 수 있느냐에 있다는 것을. 바다처럼 깊고 바람처럼 끈질긴 한국인의 정신이 제게 가르쳐준 귀중한 교훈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폭력에 폭력으로 맞서지 않는 한국인들의 특별한 용기와 평화를 지키기 위한 묵묵한 희생정신을 일깨워줍니다. 누구나 무기를 들 수 있지만 위험을 알면서도 그것을 내려놓는 결단이야말로 진정한 강인함입니다. 총구가 아닌 가슴으로 바다를 지키는 한국 해경의 특별한 정신은 단순한 직업적 선택이 아닌 바다와 함께 살아온 사람들의 깊은 지혜와 사랑의 표현이었습니다. 이들의 희생과 헌신이 있어 한국은 이제 세계가 주목하는 새로운 형태의 해양 강국으로 우뚝 섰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해외 감동 사연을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놀라운 감동 사연이었습니다.